안녕하세요. BakkatYangun입니다. 여러분은 동해 선상낚시 해보셨나요? 저는 그동안 서해, 남해, 제주 등을 다녀봤지만 동해 쪽은 잘 몰라서 이번에 다녀온 경험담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자료를 찾아봐도 동해 쪽 낚시에 대한 자료는 많지 않더라고요. 서울에 사는 사람인 저의 기준으로 보면 동해 쪽을 가면 약 2시간 반 정도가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길이 좋은 덕분에 쾌적하게 갈 수 있죠. 주로 새벽에 출발하게 되면 차가 거의 없이 가게 됩니다. 하지만 돌아올 때 만약 주말이라면 강촌 IC 부근에서 막혀서 오게 되죠. 그럼 3시간 정도 걸리게 됩니다. 그에 비해 서해를 가게 되면 인천이나 화성권까지는 약 1시간 정도, 군산항까지도 2시간 반 정도면 갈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가는 길은 화물차 등이 많아서 쾌적함은 좀 떨어지죠. 그리고 돌아올 때는 평일 주말 상관없이 언제나 엄청나게 막혀서 오게 됩니다. 보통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리게 되죠. 왜 동해 쪽 선상낚시가 서해에 비해서 인기가 없을까를 생각해보면 서울, 경기, 인천, 충청권에 사시는 분들에게 동해는 서해에 비해 좀 멀기도 한데 길이 익숙하지 않아서 더 멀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리고 교통 이외에도 좀 독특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보통 서해에서 낚시를 하게 되면 평균 새벽 6시 정도 출항해서 오후 4시 정도에 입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해는 수심이 완만해서 포인트가 좀 멀게 형성돼서 포인트까지 약 1시간 주변 혹은 그 이상으로 이동하게 되죠. 그런데 동해의 경우는 새벽 6시 정도 출항해서 2시면 끝이 납니다. 그리고 수심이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포인트까지 이동거리가 매우 짧더라고요. 그래서 동해는 낚시하는 시간이 좀 짧다라고 오해할 수도 있는데 이동 시간 등을 고려하면 실제로 낚시하는 시간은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점으로 입항 후에도 오후부터 일몰까지의 타임이 또 존재하는 2부제 운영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인지 종일 낚시의 경우도 약 10만원 주변으로 서해에 비해서 약간 저렴한 느낌이죠. 오후 타임은 지역 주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그런 타임인 듯 느껴졌습니다. 서해, 남해, 제주는 대부분 광어, 참돔, 쭈갑, 문어 등 하나의 어종이 정해져 있고 그 낚시만을 하루 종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동해는 좀 더 생활형 낚시라고 느껴지는 것이 일단 락피쉬가 기본이고 광어, 대구 등이 옵션으로 붙는 듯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광어 낚시를 한다고는 하나 락피쉬 준비도 함께 늘 준비해야 낭패를 보지 않습니다. 저도 광어 낚시를 갔으나 우럭, 임연수어, 돌삼치, 그리고 참우럭, 삼식이 등 다양한 어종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왔어.
왔어.
아유, 왔다. 우럭 같아요. 아유.
드랙을 많이 열어 놓으셔야 돼요. 얘게 산란우럭이 5자 60 가까이 되는 애들도 나오거든요. 걔네들이 한번 치면은 웬만한 줄이 터져요. 근데 드랙 많이 풀어 놓으셔야 되고, 대신에 처음에는 오!
오, 우와, 씨.
<laughs> 떨어뜨리는.
바로 빠졌어.
근데 이제 처음에 큰 애들이 박을
왔어, 왔어.
제대로 제대로.
때는, 큰 애들이 만약에 처음에 박는다면 띄워주셔야지, 아니면 또 물속으로 쳐박혀서 헤비가 되는 경우.
예.
자, 이거 두 분 같이 산란을.
자, 사진 하나 찍자.
저도 우리 딸내미한테 보내게.
잠시만요. 카메라.
자.
경우에 따라서 문어 낚시도 함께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미리 체크해야 합니다. 물론 문어나 무늬 오징어 등의 특정 어종을 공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작은 배들의 경우에 연근의 상황에 맞는 변주들이 있더라고요. 어찌 보면 손맛보다 입맛을 위한 다양한 낚시를 하게 되고 그만큼 식탁이 다양해지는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아기자기한 재미가 있습니다. 동해는 서해에 비해 수심도 깊고 기본 너울이 좀 있습니다. 제주도의 너울과 동급인 느낌이었는데 배가 작아서 더 그런 듯 느껴졌어요. 서해나 남해, 제주의 경우에는 보통 977이라는 사이즈의 20인승 배를 타게 되는데 동해는 보통 8인승의 배를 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울의 영향을 좀 더 크게 받게 되죠. 실제로 멀미로 고생하는 분들도 봤습니다. 그리고 배가 작다 보니까 멀미로 인한 휴식 공간이나 햇빛을 피하기 위한 그늘 등이 없고 특히 화장실이 좀 열악합니다. 여성 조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매우 힘든 컨디션으로 느껴질 듯해요. 배가 작고 대부분 선장님 혼자 모든 것을 해주시기 때문에 식사 준비 등은 어렵고 간단한 요깃거리를 제공하거나 낚시 후에 식당에서의 식사 제공이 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저는 아야진항의 엄지호와 인구항의 광해호를 탔는데 선장님들이 너무 친절하고 좋은 분들이더라고요. 그런데 그에 비해서 배 컨디션은 좀 아쉬웠습니다. 광어 준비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동해의 경우에 캐스팅을 하기 때문에 스피닝이 기준이지만 베이트도 준비하는 것이 좋았습니다. 스피닝은 2500에서 3000번 정도면 되고 라인은 8합사 1호, 쇼크 리더는 3호 정도면 충분합니다. 로드는 캐스팅이 가능한 에깅대, 라이트 지깅대 등이 좋고 광어 down shot rod도 준비해가면 바람에 배가 많이 밀릴 때 rockfish를 할 때 좀 더 쉽게 할 수 있더라고요. 수심은 굉장히 얕은 편이었습니다. 보통 10m 주변이 제일 많더라고요. 지그 헤드는 1온스를 주로 썼고 경우에 따라서 2분의 1온스와 1과 2분의 1온스를 썼습니다. 그 외에 rockfish 낚시에는 free rig를 준비하는 것도 방법이 되더라고요. 주로 5인치 웜을 기준으로 했었는데 제가 갔을 때는 활성도가 안 좋아서 그랬는지 펄이 들어있거나 어필 계열에는 매우 반응이 좋지 못했습니다. White, watermelon, green pumpkin 같은 내추럴 계열의 반응이 좋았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타이라바에 나오기도 했는데 아무래도 이쪽 동네의 경험치가 다르기 때문에 다양하게 준비들 해오시더라고요.
락피쉬의 경우에는 좀 작은 웜들에 대한 반응도 좋았으니까 배스용 웜 중에서 한 입에 삼킬 만한 3인치 미만의 작은 grub worm이나 hog worm 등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해 낚시는 분명히 아기자기한 맛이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워낙 활성도가 낮을 때 가서 좋진 않았지만 활성도가 좋았을 때는 조기 입항도 잦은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손맛보다는 입맛이 더 뛰어난 장점이 있는 곳이 동해인 듯 보였습니다. 회맛이 서해에 비해서 더 찰지고 맛나더라고요. 특히 돌삼치 아주 고소했습니다. 광어는 아직 못 만나봤습니다만 서해와 다른 맛이라고 하니 기대가 됩니다. 모든 낚시가 그렇듯이 한번 가보고 잘하기는 사실 웬만한 어복이 아니고는 쉽지 않죠. 동해도 한두 번 가보면 금세 재미를 붙일 만한 아기자기함이 있으니까 여행 삼아서 꼭 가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저의 다음 동해 낚시는 무늬 오징어를 만나러 가볼 예정입니다. 자, 동해 쪽으로 선상 낚시 가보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